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중고급 사활 두 문제 풀어보는 시간이고요. 자, 오늘도 두 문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고요. 흑이 먼저 두어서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 자, 가운데 한 집이 있으니까 요 상변 쪽에서 집을 못 나게 해야 되는데요. 자, 그냥 끊어서 한 점을 잡는 것은 이렇게 두 방의 선수가 듣기 때문에 이렇게 놓으면 살게 되죠. 깨끗하게 한 집이 납니다. 자, 그래서 그냥 두는 건 안 되겠고요. 그 다음에 뭐 이쪽으로 뭐 하려고 하는 것은 여기를 두고요. 넘어갈 때 단수 치게 되면은 이 한 점은 살릴 수가 없죠. 역시 두 집 나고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이 한 점을 직접 움직여야 됩니다. 자, 늦출 수는 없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점이 잡혀버리면 집 날 곳이 없습니다. 따라서 백은 무조건 막아야 되죠. 자, 여기서가 중요한데요. 자, 여기서 이렇게 젖히는 것이 정확한 수법이 됩니다. 자, 젖혔을 때 백이 이쪽으로 먹여쳐서 이 촉촉수를 노리는 건데요. 자, 이때 백은 흑은요, 가만히 뒤로 당겨 옵니다. 여기를 있는 것은 이렇게 연결이 되죠. 그럼 한 점, 두 점을 잡아야 되는데 잡을 수도 없네요. 이렇게 잡아야 되네요. 자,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두 단수를 치고요. 딸 때 먹여치면은 여기가 집이 나질 않죠. 자, 이렇게 해서 잡을 수 있었는데 흑이 좀 조심할 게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서 뭐 똑같겠지 하고 일로 끊는 것은요, 백이 이렇게만 둬주면 일로 끊어서 똑같습니다. 따는 것은 촉촉수고요. 이것 쪽으로 가는 것은 이렇게 해서 아까랑 똑같은 모양이 되죠. 자, 근데 여기서 이쪽으로 끊어버리면 이렇게 빠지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잡으러 오는 것은 수상전이 안 되죠. 그럼 이제 뒤에서 잡으러 가야 되는데, 자, 이때 이렇게 그냥 하나 이어둡니다. 자, 여기서 뭐 안쪽은 안 되고 두 점을 두 점을 살리면서 네 점을 잡아야 되는데, 이때 이렇게 키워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따낼 때 후절수가 되면서 이 세 점이 잡혀버리죠. 자, 그래서 이거 두고 둘 때 이쪽은 여기 빠지는 수로 결국 여기 백이 집이 나는 모양이 나왔죠. 이렇게 젖혀서 먹여칠 때 연결하고 이런 식으로 되면서 깨끗하게 백돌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흑돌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여기 한 집이 있고요. 지금 여기서 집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냥 따는 것은요, 여기 약점을 지켜놓게 되면, 자, 이쪽은 여기랑 여기랑 맞보기니까 옥집이고요. 여긴 이미 옥집이 되어 있습니다. 안 되겠고요. 이쪽으로 단수를 치는 것은 받아둡니다. 이을 때 연결하게 되면 같은 상황이 벌어지죠. 이거 따봤자 이 양쪽 맛보기로 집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것은 잡힌 모습이 되죠. 자, 그래서 일단 첫 수는 여기를 놔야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조심할 건 만약에 여기를 먼저 먹여치고요. 딸 때 이렇게 단수를 치고 이으면 여기가 뭔가 수가 되는 것 같지만 이걸 따내버리면 아무 수도 안 나죠.
자, 그래서 여기를 먼저 둬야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둔다면요, 그때 먹여치고요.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 촉촉수 형태가 되면서 뒤에 세 점이 떨어지고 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백으로서는 요걸 따는 수를 생각할 수 있을 텐데요. 이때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자, 이걸 잇는 것은요, 가만히 이어나서 이쪽과 이쪽이 맞보기니까 세 점이 잡혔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쪽 단수를 쳐서 약점을 보강을 하면은 이걸 따냅니다. 그러면 되떼낼 수밖에 없는데요. 여기 약점을 지켜놓고, 안 지켜도 되겠네요. 여기 집을 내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이쪽을 들어올 수가 없죠. 자충이라. 그럼 여기가 집이 되면서 깨끗하게 살게 되죠. 자, 그래서 이 문제 이쪽을 먼저 끊고요. 따는 건 이걸로 살았고, 이렇게 따는 거는 이렇게 놓고 요거는 요걸로 살고요. 말이 좀 꼬였습니다. 이렇게 놓으면 딸 때 되떼낼 수밖에 없을 때 요걸로 살고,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이쪽을 받아주면 먹여치는 수로 살 수가 있었죠. 자, 그래서 이 문제 먼저 일로 끊는 수로 흑도를 살릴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이렇게 두 문제 마쳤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문제 갖고 옵니다. 감사합니다.